안녕하세요. 마블러스 디자이너의 tutorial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빅토리아 스타일의 dress 중 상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의상에서 상의 부분 및 허리벨트와 스커트의 기본 형태까지 완성해 보겠습니다. 네크라인에는 셔링 디테일이 있고 소매에는 플리츠가 있습니다. 가슴 밑쪽으로도 셔링이 잡히는 스타일입니다. 뒷 네크라인에도 셔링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여성 아바타를 불러왔습니다. 메인 메뉴, Window, Modular Library를 엽니다. Woman, Basic Shirts, Satin을 선택합니다. 앞 중심과 뒷 중심이 연결되어 있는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소매는 긴팔 소매를 선택합니다. 메인 메뉴, Window, Modular Library를 선택하여 닫습니다. 시뮬레이션 합니다. 의상 편집에 앞서 의상을 제작하기 쉽도록 패턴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시뮬레이션을 끄고 Edit Curve Point tool을 선택하여 보니 패턴의 커브 포인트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럴 경우 배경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Optimize All Curve Points를 선택하여 커브 포인트의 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segment 포인트 및 커브 포인트들을 삭제합니다. Edit Pattern tool로 정렬할 점들을 선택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Align 메뉴를 통해 점을 같은 축으로 정렬합니다. 상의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길이를 줄이기 전 3D Pan Garment tool로 라인의 대략적인 위치를 표시하겠습니다. Garment 렌더링 스타일을 Translucent Surface로 변경하면 아바타의 몸을 참고하여 라인을 그릴 수 있습니다. 가슴 아래 선과 벨트 패턴의 아래, 윗선 총 3개의 선을 표시합니다. Add Point Split Line tool로 앞판 옆선 부분에서 첫 번째 선분 근처에 커서를 놓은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Split Line dialog에서는 항상 짧은 길이의 선분이 라인 1에 표시됩니다. 정확한 수치를 입력 후 뒷판 옆선에도 같은 위치에 같은 길이로 점을 추가해줍니다. 나머지 두 개의 라인 위치에도 같은 방법으로 앞뒤 동일한 위치의 점들을 추가합니다. Edit Pattern tool로 밑단의 점을 삭제 후 중심점을 올려서 길이를 줄여줍니다.
Edit Sewing tool로 밑단까지 연장된 재봉선을 옆선 위치로 수정해줍니다. Internal Polygon Line tool로 밑단 선분을 생성합니다. Edit Pattern tool로 라인들을 선택 후 Cut and Sew 합니다. Edit 3D Pan Garment tool 선택 후 Ctrl A를 눌러서 전체 라인을 선택한 다음 Delete 키로 삭제합니다. 시뮬레이션 합니다. 좁은 허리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Edit Pattern tool로 밑단 사이드 라인들을 선택 후 안쪽으로 이동하여 허리 사이즈를 줄여줍니다. 아바타 몸에 타이트하게 입혀질 때까지 줄여줍니다. 허리 패턴과 윗부분의 길이 차이로 허리 패턴의 위쪽이 우글거립니다. 이럴 때는 평평하게 펴고 싶은 라인을 선택 후 속성창에서 Elastic을 켭니다. Ratio를 100으로 하면 해당 라인이 늘어나지 않고 2D 패턴의 길이를 유지합니다. 허리 라인이 완성되어서 garment 렌더링 스타일은 Textured Surface로 변경하겠습니다. 허리 패턴을 picking하여 시뮬레이션을 수정하는 경우 원단이 부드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수정이 쉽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 Strengthen 메뉴를 통해서 패턴을 단단하게 만든 후 위치나 형태를 수정하면 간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Strengthen하여 위치를 정리한 다음 freeze하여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상의를 수정하기 위해서 Edit Pattern tool로 중심에 위치한 Symmetric 라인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Cut and Sew 합니다. 패턴의 중심끼리 너무 붙어있지 않도록 위치를 조정합니다. 이번에 만들 Victorian 스타일 상의는 가슴 하단 쪽에만 주름이 있는 스타일입니다. Add Point Split Line tool로 주름의 시작과 끝 위치를 기준으로 점들을 추가합니다. Edit Sewing tool로 허리선의 재봉선을 삭제합니다. Free Sewing tool로 앞중심에서 주름 시작점을 재봉 후 같은 길이로 허리라인에서도 재봉합니다. 옆선에서 주름 끝점까지 재봉 후 같은 길이로 허리라인에서도 재봉합니다. 중심 부분이 주름이 잡힐 부분으로 남은 부분끼리 재봉합니다. 시뮬레이션 하면 가슴의 중심 부분에만 주름이 잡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면에 여유 분량이 많아서 Edit Pattern tool로 뒷중심 라인을 선택 후 패턴 안쪽으로 이동하여 여유 분량을 줄여줍니다. Edit Curve Point tool로 네크라인의 90도 각도를 맞춰줍니다. 뒷판 허리라인 쪽에 다트를 추가하여 여유량을 줄여보겠습니다. Add Point Split Line tool로 다트가 들어갈 위치에 점을 하나 생성합니다. Edit Pattern tool로 해당 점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Add Dart 메뉴를 선택합니다. 다트의 width, length 등을 입력합니다. OK를 누르면 다트 끝에 곡률을 설정하는 메뉴가 나타나는데 이때 엔터 키를 누르면 기본값으로 반영됩니다. 시뮬레이션 후 다트의 길이나 뒷중심 위치를 조정하여 나머지 여유 분량을 없애줍니다. 사이드라인에도 여유량이 좀 있어서 사이점을 패턴 안쪽으로 이동하여 여유량을 줄여줍니다. 앞면의 경우 옆선에서 주름 끝점까지 길이를 맞춰 두었기 때문에 두 점을 함께 선택 후 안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네크라인을 변형하고 셔링 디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변형하기 위해서 3D 의상 위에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3D Pen Garment tool을 선택합니다. 클릭하여 시작하고 한 번 클릭 시 segment point가 생성되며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하면 곡선점이 생성됩니다. 편집하기 쉽도록 최소한의 점을 찍어서 생성하도록 합니다. 종료할 때에는 더블 클릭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라인은 참조선으로 사용해도 되지만 해당 라인을 직접 변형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Edit 3D Pen Garment tool을 선택한 후 라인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팝업 메뉴에서 Trace as Internal Shape 메뉴를 선택합니다. 해당 라인이 internal line으로 생성되었습니다. 2D 패턴 윈도우에서 라인을 수정합니다. Transform Pattern tool로 해당 라인들을 선택 후 Cut and Sew 합니다. 몸판 패턴들은 선택 후 freeze 합니다. 셔링 디테일을 만들려면 패턴을 길게 연장해야 합니다.
Edit Pattern tool로 셔링이 될 패턴의 어깨선 부분을 선택 후 길게 늘려봅니다. 곡선 라인의 왜곡이 심하게 나타날 경우 ESC로 변형을 취소하거나 Ctrl G로 undo하여 원래대로 되돌립니다. 이렇게 왜곡 현상이 나타날 때에는 Curve Point부터 수정한 후 라인 수정을 진행해야 합니다. Edit Curve Point tool을 선택 후 곡선점의 위치를 패턴의 바깥쪽으로 이동합니다. 이후로 Edit Pattern tool로 다시 선분을 변형하면 해당 패턴의 라인이 안쪽으로 파고들지 않고 매끄럽게 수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패턴을 늘리면서 중간중간 시뮬레이션하여 셔링의 양을 확인합니다. 또한 필요할 경우 Edit Curve Point tool로 라인을 수정해줍니다. 위쪽 라인에만 셔링을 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앞 중심을 바깥으로 이동해서 셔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중간중간 시뮬레이션하고 Curve Point의 위치를 수정하여 진행합니다. 셔링의 경우 시뮬레이션 시 몸의 바깥쪽으로 기울게 되는데 이럴 때에 셔링 패턴 선택 후 Property Editor에서 Pressure 값을 -1, -2 정도로 설정하면 normal 방향에 따라 안쪽 면이 아바타의 몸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Particle Distance는 5로 수정하여 주름이 좀 더 정밀하게 표현되도록 합니다. 셔링의 끝부분 각도를 90도에 맞춘 후 셔링의 폭을 조절합니다. 이후에 해당 라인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 후 Change Length 메뉴를 사용하여 특정 수치의 길이값을 입력합니다. 어깨선의 경우 뒤쪽 셔링 패턴과 연결되기 때문에 해당 길이를 같은 길이로 맞춰 제작해야 합니다. 앞중심에서의 셔링 폭도 어깨 쪽과 동일하게 맞추기 위해서 Change Length 메뉴를 사용합니다. 뒤쪽 셔링을 만들겠습니다. 이번에는 길이 수정 먼저 진행 후 곡선을 나중에 수정하겠습니다. 어깨선의 폭은 Change Length 메뉴를 사용하여 앞 셔링과 동일한 수치를 입력합니다. Curve Point들을 수정합니다. Particle Distance를 5로 수정합니다. Pressure를 -2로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여 셔링 네크라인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소매를 변형하겠습니다. 소매 끝에 플리츠가 달릴 것이라서 길이를 줄여줍니다. Translucent Surface Rendering Style을 사용하여 암홀의 여유량을 확인합니다. 팔 움직임을 위한 적당한 여유량이 있는 것 같습니다. Edit Sewing tool로 재봉선의 길이 차이를 확인합니다. 선택했을 때 파랑색으로 길이 차이가 디스플레이 되기 때문에 이상이 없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해당 Victorian 스타일의 소매에는 소매 위쪽에 셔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셔링은 길이 차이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셔링을 만들려면 소매 위쪽의 길이를 늘려줘야 합니다. Edit Pattern tool로 소매 중심점을 위로 올려줍니다. Edit Curvature tool로 곡선 라인을 매끄럽게 수정합니다. 소매 위쪽의 경우 둥근 부분이 너무 좁지 않아야 팔을 감쌀 수 있습니다. 소매의 끝부분은 팔의 아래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곡선이 아래쪽으로 휘어지도록 수정합니다. 몸판은 freeze로 고정합니다. 시뮬레이션 하면 소매 위쪽에 늘어난 분량에 따라 셔링이 잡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판 패턴의 셔링을 가슴 아래쪽으로 모은 것처럼 소매의 셔링도 소매산에만 모일 수 있도록 변형해 보겠습니다. Add Point Split Line tool로 먼저 암홀 라인의 셔링이 시작될 위치를 지정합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특정 수치를 입력합니다. 같은 길이의 점을 소매산에서도 생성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길이의 방향입니다. 암홀의 경우 sideline을 기준으로 길이를 입력했습니다. 소매 또한 sideline과 봉제될 소매 끝점을 기준으로 길이를 입력해야 합니다. 뒷판 암홀 라인과 소매산에도 같은 길이의 점을 생성합니다. Edit Sewing tool로 기존의 재봉선을 삭제합니다. Segment Sewing tool로 암홀 라인과 소매산을 재봉합니다. 시뮬레이션 합니다. 소매를 보면 소매산 셔링 아래쪽이 살짝 타이트해 보여서 소매의 폭을 조금 늘려주겠습니다. 소매 폭을 늘렸기 때문에 기존 맞춰둔 같은 길이 점도 늘어난 방향으로 조금 이동해줍니다. Edit Curve Point tool로 곡선점을 수정 후 Edit Sewing tool로 재봉선의 길이 차이를 확인합니다.
해당 패턴은 modular에서 불러온 패턴으로 modular의 패턴들은 기본적으로 symmetric으로 연결되어 있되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재봉선의 상태가 symmetric 반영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 반대쪽 패턴을 삭제 후 다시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 하면 됩니다. 패턴들을 선택 후 unfreeze 합니다. 어깨선이 살짝 넓어 보여서 Change Length tool로 앞, 뒤판 어깨선을 줄이겠습니다. 이때 네크라인 쪽은 수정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변경되는 방향이 암홀 쪽이 되도록 합니다. 암홀과 관련된 라인 수정 시 항상 재봉선의 길이 차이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니다. 길이 차이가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경우 길이 차이가 크다는 의미로 패턴 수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소매 끝단에 플리츠 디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Rectangle tool로 플리츠용 사각형 패턴을 생성합니다. 이때 사각 패턴의 폭은 플리츠가 달릴 부분의 3배 길이어야 합니다. 플리츠용 internal line들을 만들기 위해서 Edit Pattern tool로 양쪽의 선분을 선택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Offset as Internal Line Along Curved 메뉴를 선택합니다. Number of Offsets에 필요한 선분의 개수를 입력합니다. 필요한 플리츠의 수에 3을 곱하고 2를 빼면 필요한 선분 개수가 됩니다. 예를 들어 23개의 플리츠 제작 시 3을 곱하면 69가 되고 여기서 2를 제외하면 68이 됩니다. 플리츠 sewing tool을 사용하려면 플리츠의 위쪽이 모두 segment line으로 나뉘어 있어야 합니다. 위쪽 선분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Add Point to Intersection 메뉴를 사용합니다. Pleats Fold tool을 선택 후 플리츠의 시작점에서 클릭하여 끝 지점에서 더블 클릭합니다. Fold line이 모든 플리츠의 라인을 지나야 합니다. Pleats Fold dialog에서는 Knife Pleats가 기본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OK를 누릅니다. Pleats Sewing tool을 선택 후 플리츠가 달릴 위치를 자유재봉처럼 클릭 클릭으로 재봉합니다. 그 다음 플리츠가 될 라인에서 클릭으로 시작하여 마우스를 움직이면 3개의 segment가 하나의 단위로 선택이 됩니다. 플리츠 라인 끝까지 마우스를 이동한 후 클릭하여 플리츠 sewing을 마무리합니다.
소매 패턴들을 freeze합니다. 이처럼 어떤 디테일을 기존의 의상에 부착할 때 부착하는 의상을 freeze해두면 기존의 시뮬레이션 된 형태를 해치지 않고 디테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아바타 디스플레이에서 Show Arrangement Points를 켭니다. 플리츠 패턴을 손목 가까이 배치해야 하지만 이렇게 큰 패턴을 작은 bounding volume에 배치할 경우 패턴이 겹치면서 시뮬레이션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조금 위쪽에 좀 더 넓은 bounding volume을 가진 Arrangement Point에 일단 배치 후 Property Editor에서 Arrangement 속성을 조절하여 세부 위치를 잡는 것이 더 좋습니다. Position Y를 조절하여 패턴을 손목 위치까지 내립니다. Offset 메뉴를 사용하여 패턴을 벌려줍니다. 패턴을 strengthen합니다. 시뮬레이션 합니다. 플리츠는 한 번에 완벽하게 시뮬레이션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Reset 3D Arrangement Selected 메뉴를 사용하여 재배치 후 다시 시뮬레이션 하면 됩니다. 시뮬레이션 전 Particle Distance도 7로 낮춰줍니다. 시뮬레이션 후 플리츠의 옆선 길이 Segment Sewing tool로 재봉합니다. 완성된 플리츠 패턴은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 메뉴로 복제해줍니다. 이제 cuffs 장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Rectangle tool로 소매 길이보다 조금 큰 사각형 패턴을 생성합니다. 플리츠 패턴들은 freeze합니다. 아바타 디스플레이에서 Show Arrangement Points를 켭니다. 배치 후 세부 위치를 Property Editor에서 조절합니다. Free Sewing tool로 옆선을 소매의 옆선과 재봉합니다. 옆선 길이도 재봉합니다. 시뮬레이션 상태를 보면서 패턴 길이 및 재봉선을 수정합니다. 완성된 패턴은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 메뉴로 복제해줍니다.
허리 패턴을 제외한 나머지 패턴들을 Unfreeze, Unstrengthen 후 시뮬레이션 합니다. 셔링이 달린 네크라인에는 Seam Taping tool로 라인을 클릭하여 좀 더 단단하게 표현할 수 있지만 해당 기능으로도 라인이 늘어나 있는 경우에는 elastic을 100% ratio로 적용하여 늘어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스커트를 만들 준비를 하겠습니다. 먼저 petticoat object를 추가하기 위해서 파일을 불러옵니다. Load type은 Add, unit은 센티미터, 스케일은 100%로 불러옵니다. 불러온 후 위치 및 크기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해당 object를 선택하여 gizmo로 조정합니다. 지금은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커트의 베이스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Edit Pattern tool로 허리선의 가로 길이를 확인합니다. Rectangle tool로 2D 패턴 window의 배경을 클릭하여 dialog를 띄웁니다. Width에 허리선분의 길이를 입력합니다. Height는 petticoat 길이에 맞춰 수정할 것이므로 그대로 두고 OK를 누릅니다. 길이를 petticoat의 그림자를 기준으로 수정합니다. Transform Point Segment tool을 사용하면 선분을 특정 pivot점을 이용하여 회전할 수 있습니다. 허리선분의 길이를 유지한 채 스커트의 폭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해당 tool로 스커트의 옆선을 선택합니다. 중앙의 조절점을 더블 클릭하면 해당 pivot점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pivot점을 선분의 위쪽 끝으로 이동합니다. Gizmo 상단의 회전점을 이용하여 선분을 회전합니다. 이렇게 하면 스커트의 중심에서 sideline의 길이를 유지하면서 스커트 폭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중심선을 아래로 조금 내려줍니다. Edit Curve Point tool을 이용해서 허리선과 스커트 밑단선을 커브로 수정합니다. 이때 다른 패턴과 붙을 양 끝쪽은 각도가 90도 정도가 되도록 맞춰줍니다.
완성된 패턴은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 메뉴로 복제해줍니다. 앞판 전체를 복사 붙여넣기 하여 뒷판 패턴도 만들어줍니다. Segment Sewing Tool로 허리선 및 스커트의 중심, 옆선들을 재봉하고 배치 후 시뮬레이션 합니다. 이때 Strengthen 하여 시뮬레이션 하면 좀 더 쉽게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넓은 패턴의 경우 Pressure를 1 또는 그 미만으로 주면 넓게 퍼지도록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Rectangle Tool로 스커트의 밑단에 달릴 플리츠용 패턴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여 상의 의상 및 스커트의 베이스 패턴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스커트 부분의 경우 Bustle Style Pleated Dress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참고로 해당 영상에서 사용되는 베이스 패턴 상의의 패턴 형태는 본 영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스커트 제작 부분을 참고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